안녕하세요. 강동구 명일동 칠성암의 신바람 이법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 소띠였죠. 이제 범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범띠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띠. 하하. 요 기능장이라는 라이센스가 나왔어요. 라이센스가 나왔는데 이게 역카드가 섰습니다. 지금 역카드. 이거 오늘 참 희한하게 제가 몇몇 가지 체크해 놓은 거하고 되게 비슷하게 많이 나왔는데, 이건 뭐야? 내가 무엇인가를 준비해야 돼요. 기능장이라는 것은 이거 라이센스거든요. 어떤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준비하지 않으면 기회가 날아가 버릴 거야. 그러니 뭔가를 준비해야 돼. 이런 운으로 들어와 계신 거예요. 야, 봅시다. 자, 먼저 무인생입니다. 무인생 98년생이고요. 23세 되신 분들이죠. 9월 달에 오늘 먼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가 해야 되는 것들을 잘 꾸준하게 지속시키고 연마를 하신다면은 내 인기는 상승되실 거예요.
네.
근데 그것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모든 일은 원점으로 돌아가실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뭔가를 좀 준비를 해야 되고, 내가 앞으로에 대한 어떤 준비를 하나둘씩 이제 꺼내서 준비를 좀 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똑같은 무인생인데요. 38세, 83살 되신 어르신들입니다. 이분들 특히나 건강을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건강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되고, 내가 지금 건강적으로 그렇게 좀 기운이 왕성하지 않다 그래서 가만히 계시면 병이 더 심해지실 거니까 조금 움직이셔야 돼요. 움직이셔야 되고, 나의 평상시에 어떤 습관이나 습성 이런 것에서 안 좋은 것들은 좀 고칠 줄도 알아야 돼. 그래서 나 스스로를 좀 바로 세워야 건강이라든지 운이라든지 이런 것이 좀 뒷받침이 될 것 같아요. 이번 달에 좀 좋지 않으셔요, 어르신들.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 자, 다 병인생입니다. 86년생에 35세 분들. 오, 자기 자신의 능력이 향상이 오네요. 역량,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그런 기술 이런 것들이 조금 발휘가 되고 조금 이렇게 위로 상승하는 운이 들어올 수 있어요. 돈도 들어올 거예요. 돈이 벌릴 수 있을 때인데 아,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자기 자신의 기술을 믿고 그냥 나를 믿어. 우리가 골프 칠 때 내 샷을 믿지 않으면 엉뚱한 방향으로 가잖아요. 조금이라도 불안하면.
네.
그렇듯이 그냥 나의 원래 샷을 믿어봐. 내가 예를 들어서 내 방향성이 드로우야. 이게 슬라이스가 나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하지 말고 그냥 믿고 한번 쳐보세요. 그렇게 해야만이 내가 평상시에 익히고 연마했던 그런 기술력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잔머리를 쓰지 말라는 얘기예요. 될까 안 될까? 어떻게 하면 잘 될까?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무대뽀로 나를 믿고 움직여라. 그러면 분명히 일은 성사가 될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분들, 이 그 병인생 분들에 해당하는 거예요. 35살. 이 뭔가 문서 어디 예를 들어서 추첨을 넣거나 그걸 뭐라 그래, 분양받거나 이런 문서운이 강하게 들어와요. 그거 대단히 좋은 문서입니다. 꼭 잡으셔야 돼요. 꼭 꼭 꼭 꼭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내 말대로 딱 7, 8년 뒤 분명히 이렇게 될 거예요. 처음에 이 문서를 잡으시면 쭉 올라가실 거예요. 한 5년쯤 되시면 이게 조금 사그라들었다 7, 8년 된 고점 찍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때 고점 돼서 예를 들어서 내가 1억 투자했는데 10억 됐어. 그럼 신바람이 법사한테 1억은 갖다 바치셔. 제 말이 틀린가 보세요. 분명히 좋은 문서 들어오니까 그 문서 꽉 잡도록 하세요. 자, 다음입니다. 갑인생입니다. 74년생에 47 되신 분들. 이동운이 들어왔어요. 변동수가 생겼고, 그러면 10중 8구는 집을 옮길 일이 생겼거나 직장에서의 변동수가 들어왔을 겁니다. 혹은 내가 사표 쓸 일도 생기거나, 사표는 뭐예요? 내가 쓰는 거잖아요. 내가 잘릴 일, 명퇴당할 일, 이런 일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변동수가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걸 그만둔다 그래서 내가 놀고 먹는 건 아니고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어라. 사표를 쓸 일이 있더라도 어딘가에 뭔가를 준비해두고 움직이시는 것이 좋겠다. 어쨌든 이동 변동수가 들어왔다라는 것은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에요. 내가 뜻하지 않게 어쩔 수 없이 또 옮겨가야 되는 그런 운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항상 차선책을 좀 생각을 해두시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내가 승진하거나 어디 이동을 하기 위해서는 내 운으로 저절로 가지질 않아요. 우리가 은밀하게 얘기하면 요즘엔 그런 거 통하지도 않지만 이렇게 뒷돈 이런 거 혹은 뭐 로비 내지는 좀 거기 뭐 손바닥 비비는 짜웅 이런 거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네.
그래야 조금 좋은 곳으로 옮겨갈 수 있지 않을까. 너무 위축되지 말고요. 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나한테 들어온 이동에 순응을 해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다음에 임인생입니다. 62년생에 59세 되신 분들입니다.
전반적으로는 좋은 운안에 속해 있어요. 전반적으로는. 업무 능력도 올라갈 것이고 내 능력도 상당히 올라갈 것이지만 그걸 과신하면 안 돼요. 아까 제가 어떤 부분에서 이런 말씀, 나 자신을 믿고 내 촉을 믿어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분들은 내 촉 너무 믿으시면 안 돼. 과신하지 마. 물어 물어. 돌다리도 두드려가면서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운이 들어와 있어. 반면에 문서는 너무 좋지는 않아도 단시간 내에 뭐 한 3, 4년 뒤에 좋아질 수 있는 문서운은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문서운이 들어오거들라면 낼름 잡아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어쨌든 이 일이 잘 될까 안 될까에 대한 스스로의 고민에 빠지지 마라. 그냥 행해봐. 단 주변의 의견을 수렴을 해서 이렇게 움직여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경인생입니다. 50년생이고요. 71세 되시는 분들이네. 하하, 돈이 보이는데, 저만치의 돈이 보이는데 그거 내 거 만들기가 힘드시네. 왜 그럴까? 그래서 뭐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욕심을 부리는 것은 아닐까? 그것을 혼자 먹으려고 하니까 힘들지, 양반아. 주변하고 같이 더불어서 그걸 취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하, 쟤네들한테 가면 아까울 것 같아. 내가 한 개라도 더 가져야 돼. 이런 욕심 부리지 마세요. 주변과 더불어서 이렇게 공동의 이익을 취하고 들어가시면 그 중에서 내 몫이 분명히 떨어질 건데 혼자 먹으려고 들면 분명히 그거 내 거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된다. 너무 욕심내지 마라. 그리고 요 71세 되시는 분들은 건강 좀 돌보셔야 될 것 같아. 예, 건강도 조금 지금 건강운도 이렇게 좀 다운돼 있고 떨어져 있는 그런 걸로 보이기 때문에 건강을 조금 챙기셔야 될 것 같다. 특히 과로 이거 조심하셔야 돼. 이 심장 쪽 조심하셔야 되고요. 심장 쪽 조심하셔야 될 것. 주변 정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주변 정리하셔야 나한테 망신이 안 듭니다.
네.
예, 불필요하게 요 연세에도 왜 남자는 숟가락 들 힘만 있어도 거시기 한다며. 예, 불필요하게 만나시는 분들 정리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우리 도끼 눈 뜨고 계시는 안에 계시는 분이 도끼 휘두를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자, 이제 범띠가 피해야 될 운, 띠. 예. 자, 범띠가 이번에는 어떤 띠를 피해야 할까요? 범띠도 용띠가 나왔어요. 힘겨루기 하실 거예요, 용띠는.
음,
힘겨루기를 하실 거기 때문에 용띠 분들은 되도록이면은 너무 과하게 친해지지도, 그렇다고 너무 거리를 두지도 말아라. 왜? 상대의 힘을 역이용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근데 너무 이 사람을 믿거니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합이 좋은 띠, 피해야 될 띠가 아니고 합이 좋은 띠입니다.
염소요. 양이죠, 양. 범띠가 양띠를 요번에 좀 찾아다니세요. 왜? 내 먹잇감이에요.
네.
내가 가장 손쉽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사냥감이고 먹잇감이다. 이분들이 나에게 어떤 그 물질적이 됐든 정신적이 됐든 어떤 득을 주실 분들, 또 왜 그런 거잖아요. 뭐 사자나 호랑이가 배가 고픈데 이들이 있어야 생명을 지탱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어떤 기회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양띠다, 이렇게 보이고요. 전반적인 운의 흐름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되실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든 저렇게 움직이든 돈 되실 일은 있어. 돈이 나가는 것보단 들어오는 것이 조금 더 용이하다라고 보이는데, 너무 돈만 보고 가지는 마세요. 돈만 보고 가지는 않으시고 조금 내가 하는 일에 집중을 하신다든지 하시면은 생각지도 않게 돈 들어오실 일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을유월의 9월달 범띠의 운을 전반적으로 봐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